안녕하세요. 따단 홍쌤입니다. 오늘은 진도 아리랑에 맞추어서 손놀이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아, 처음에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. 진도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아리 아리랑 부분에 무릎 한번, 손뼉 한번. 자, 옆에 있는 사람을 보고 이렇게 웃어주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무릎 한번, 손뼉 한번. 또 옆에 마주, 눈이 마주치는 사람과 웃어주면서 팔을 이렇게 벌려 볼 거예요. 자, 그런 다음에 귀 옆을 이렇게 쓰는 손짓, 예, 쓰다, 쓰다듬는 손짓 이렇게 갈 거고요. 음, 음, 음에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서 툭 떨어뜨린 다음에 에, 이렇게 움직여 볼 거예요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아리랑에는 귀 옆을 다시 이렇게 쓸어주시면 돼요. 자, 노래하면서 여기까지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시작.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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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가 났네. 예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후렴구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이 두 마디에 뭐 개다리 춤도 좋고 좋고 막춤도 좋고 마구마구 몸을 움직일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이렇게 두 마디 한 이후에 자, 이렇게 저 다리 가리키고 나서 저 다리 떴다 지도록 한 번 더 놀다 나가세. 여기까지 한번 후렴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저 다리 떴다 지도록 놀다 나가세. 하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헤헤 아리랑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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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가 났네. 네, 자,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갑니다. 시작. 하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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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가 났네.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저 다리 떴다 지도록 놀다 나가세. 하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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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가 났네.